안녕하세요. 은밀한 개 위대한 개 원장 육세진입니다. 스포팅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 몸통을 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절삭력이 상당히 우수한 편이네요. 내구성도 좋아 보이고 가벼운 느낌. 그 무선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어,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발톱을 다듬어 줍니다. 아유, 이뻐라. 예, 괜찮아요. 안정성이 있고 어, 일반인들이 사용하기에는 무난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부부를 데리고 스포팅 미용을 해봤는데요. 이 제스파 제품이요. 어, 제가 써보니까 성능 우수하고 가격도 아주 괜찮아요. 에이에스도 아주 잘 됩니다. 혹시 미용기기를 구매하지 않으셨다면 추천해드리고 싶네요. 좋은 제품이라고 느꼈습니다.